국내 유일한 뮤지컬 분야 글로벌 축제인 제십칠 회 대구국제뮤지컬 페스티벌이 오늘 저녁 코오롱음악당 개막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막을 올립니다. 화제를 모으는 세계적 작품은 물론이고 공연장 안팎을 채울 부대 행사도 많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상원 기자입니다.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개막작 나인 투 파이브 리허설이 한창입니다. 올해 대구국제뮤지컬 페스티벌 최고의 기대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컨트리 음악 여왕으로 불리는 돌리 파튼의 대표곡으로 천구백팔십 년 발표한 동명의 영화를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이천구 년 발표돼 영국에서만 백만 명 이상이 관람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번에 처음 공개됩니다.
This is my second time in DIMF at the festival. The first time it was eight years ago in a show called Return to the Forbidden Planet. Um, this time we're bringing nine to five, the Dolly Parton musical, and I just know the audiences are gonna love it because
Everyone, or anyone that likes to have a good time, anyone that likes to laugh, anyone that likes music, that they should come and watch and enjoy and just relax, 'cause it's escapism at its best.
축제 폐막을 장식할 작품은 카자흐스탄 뮤지컬 로자 바글라노바입니다. 최근 무서운 기세로 성장하고 있는 카자흐스탄의 실력과 뛰어난 작품성을 보여줍니다. 이 밖에 국립정동극장이 제작한 비밀의 화원을 비롯해 영국, 독일, 프랑스 등 여섯 개 나라 열아홉 개의 뮤지컬 작품이 선을 보입니다. 작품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최대 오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반값 뮤지컬, 만 원에 관람할 수 있는 만 원의 행복 티켓 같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료 공연인 딤프 대학생 뮤지컬 페스티벌, 전문 안무가의 안무 클래스, 뮤지컬 음악감독 특강, 스타데이트 등도 합니다. 이천육 년 개막해 올해로 십팔 년째를 맞는 딤프는 국내 유일의 뮤지컬 축제로 뮤지컬 산업 성장과 활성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창작을 어, 또, 어, 증진시키고 또 발전시키는 데서 굉장한 많은 그런 어떤 어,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페스티벌이라고 생각합니다.
뮤지컬을 쓰고 뭐 작곡가나 작가들 모두 이 무대에 한번 오르고 싶어서 다들 굉장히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그런 무대에 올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제십칠 회 딤프는 다음 달 오 일 저녁 세계 백십사 개 나라로 송출되는 피날레 딤프 어워즈까지 십팔 일간의 대장정을 펼칩니다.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